저는 이 말씀에서 특별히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않는 것, 요 말씀, 요 문구만을 보고 좀 오늘 말씀을 좀 더 보충해서 말씀을 증가하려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부름받은 이후에는 오늘 말씀처럼 복음의 진리를 따라 살아야 됩니다. 지금 바울은 그러니까 베드로에게 한 말이 뭐냐면 결국은 베드로가 복음의 진리를 따라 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바르게 행하지 않는 것, 바르게 행하지 않았다는 건 뭡니까? 바르게 복음에 의해서, 복음의 원리에 의해서 살지 않았다는 그런 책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좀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복음의 진리를 따라 그러면 바르게 행하는 게 무엇인지, 또 바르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좀 더 깊이 좀 살펴봐야 됩니다. 자, 요 근래 저는 우한 폐렴 때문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고, 그 중국에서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죽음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오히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영적으로 아주 유익하고 좋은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우한 폐렴으로 사람이 죽어가는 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간에 여러분이 알다시피 우리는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쉽게 목격하기가 어려운 시대예요. 그죠? 옛날에는 옛날 한 30년, 40년 전에는 사람이 가족이 죽으면은 집에서 장례를 많이 치렀어요. 하지만 지금은 병원에서 다 죽음을 맞이하고 임종을 맞이하고 장례를 치르고, 그래서 선뜻 사람들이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게 피부에 와 닿지 않는 거예요. 피부에 와 닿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막연해, 추상적이에요. 추상적이에요. 저는 이거는 사람들에게는 절대 유익이 없어요. 분명히 성경에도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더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왜 그렇겠습니까? 그 초상집에 가면은, 장례식집에 가면은 사람이 죽는 것을 보니까 누구나 다 자기의 인생의 종말을 대략 짐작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누구나 다 그런 자리에 가면은 아, 나도 언젠가는 죽겠구나. 누구나 다 한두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한 번이라도 더 돌아보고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사람이 절대 영원하지 않구나. 아, 사람이 언젠가는 저렇게 다 죽어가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사람들에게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가장 전염병으로 사람이 많이 죽은 전염병이 뭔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1918년의 스페인 독감이에요. 그때 학자들은 최소 2,500만에서 많게는 5천만 명 엄청나게 죽은 거예요. 중세시대 페스트보다 2배 이상 사실은 죽은 겁니다. 자, 그때 이후로 아직 그만큼의 그 전염병은 사실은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만큼 더 의학이 발달하고 백신이나 여러 보건이 더 발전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 우한 폐렴을 보면은 상당히 상당히 우리가 무슨 생각합니까? 저렇게까지 사람이 죽어나갈 정도로 지금 이렇게 아직도 인간의 의학이라고 하는 것이 아직도 뭔가 많이 부족하구나. 그걸 깨닫지 않습니까? 그걸 보면서 네, 지금 우리나라도 이러한 일 때문에 지금 곳곳에 난리입니다. 저는 오히려 이런 걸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에 따라서, 복음의 진리에 따라서 살아가는 자신의 인생을 좀 돌이켜봤으면 좋겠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온전하게 살아가는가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것은 불신앙자들의 삶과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복음의 진리에 따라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복음에 합당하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우리의 인생은 유한하다는 것. 우리의 인생은 적어도 우리가 이 땅에서 육체를 가지고 사는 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유한하다는 걸 여러분 아세요. 어제까지 멀쩡하던 사람이 오늘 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이 얼마나 비일비재합니까? 젊다고 해서 아직 한참 나이 있다고 해서 죽음이 피해가질 않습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다 닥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복음에 따라 사는 사람들은 항상 자기 자신이 이 땅에서 유한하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네, 나는 언젠가 이 땅에서 내 생명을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그 생명 단 1분 1초도 넘기지 않고 내가 장차 하나님 앞에 갈 것이다. 유한한 삶이에요. 그런 유한한 삶을 살게 되면은 어떠한 인생관이 세워집니까? 그것은 단순히 육적이고 동물적인 쾌락, 어떤 인간의 정욕과 어떤 육적인 삶의 즐거움만을 위해서 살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저 먹고 마시고 놀자, 돈을 벌자, 일을 하자, 뭐 있냐, 인생 그 외에 뭐 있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유람선을 타고 그 호화 유람선 그거 굉장히 비싼 그 여행 상품입니다. 그거. 근데 거기에서 그만 그 전염병이 뜨니까 그 호화 유람선 안이 완전히 뭡니까? 지옥 같은 곳이 됐어요. 그래서 빨리 탈출해야겠다는 사람들이 그 절박한 모습이 얼마나 심각합니까? 그 안에 있다가는 점점 점점 더 이 전염병이 호화 유람선 거기는 그냥 고립된 섬이나 마찬가지거든요. 도망갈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 더 많은 전염병이 퍼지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이 세상 자체가 뭡니까? 고립된 곳이에요. 인간이 어디 도망갈 데가 없습니다. 피할 데가 없습니다. 인생이라는 것 자체가 고립된 거예요. 도망갈 수가 없어요. 어디 세상 어디 먼 끝에 도망가면은 죽음이 나를 찾지 않겠지? 질병이 나를 찾지 않겠지? 그렇지 않아요. 다 찾아냅니다. 땅속 깊이 들어가도 찾아내는 것이고 하늘 높이 올라가도 찾아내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유한합니다. 절대 우리는 하나님 믿지 않는 불신자들처럼 오늘 먹고 마시고 즐기자, 오늘 그저 재밌게 살자, 인생을 그냥 사는 데까지 최대한 최대한 그냥 내 육신의 즐거움을 위해 살자, 자신의 어떤 인생의 목표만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는 거예요. 성경의 어리석은 부자를 보십시오. 그 해에 엄청나게 아마 농사가 잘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부자가 너무나 기분이 좋아서 창고를 짓고 그 쌓아놓은 그 엄청난 수확물을 어떻게 하면, 하지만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오늘 밤 내 영혼을 데려가면, 맞아요. 오늘 밤 이 세상에 가장 큰 부자라도 가장 대단한 사람이라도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오늘 밤 데려가면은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부와 명예, 그가 그냥 다 뭡니까? 안개처럼 사라지는 거예요. 연기처럼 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절대로 자신의 삶이 영원하다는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우리도 우리의 삶의 끝이 있습니다. 종착점이 있습니다. 그러니 노아시대 사람들처럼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그것이 인생의 전부라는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